안녕하세요, 알썽입니다. 제가 거의 3주 만에 올리는데, 오늘은 그 일본 허니버터칩, 시아와세 버터칩? 버터? 그거 올려볼 건데요. 후기를 올려볼 건데, 이게 먹던 거고 이게 새 거예요. 오늘 두 박스 왔고요. 이거는 엄마 친구들 드리고, 제가 한 봉지 먹고 해가지고 5봉지 남았고요. 여기는 한 박스에 12봉지 들어있네요. 한 줄에 3개예요. 이렇게 들어있고요. 일단 되게 좋고요. 먹다 남은 거 있는데 진짜 허니버터칩보다 맛있어요. 총 얼마가 들었는지 어디에서 샀는지는 모르겠어요. 왜냐 엄마가 샀기 때문에. <laughs> 먼저 얘는 카루비라는 회사에서 만든 거고요. 시아와세 버터라고 적혀 있다고 들었어요. 왜냐 일본어를 못하기 때문에. 일단 여기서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. 예, 마치도록 할게요. <laughs> 근데 얘는요, 58g이에요. 그쵸? 근데 그럼 여기에서 후기, 시아와세 버터칩 후기를 마칠게요. 빠이.